동대문구가 수의계약 시 공정성과 투명성을 강화하기 위해 지난 십일월부터 시범 적용해온 개선사항을 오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부터 본격 시행합니다. 주요 개선 내용은 지역업체 우선 수의계약 대상 확대, 동일업체 수의계약 횟수 제한 강화, 수의계약 발주계획 구체적 제시 및 공개기간 확대 등입니다. 특히 업체 선정 시 관행적으로 특정 업체를 선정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동일 업체와의 수의계약 횟수를 구 전체에서 십 회로 제한하는 등 일 인 견적 수의계약 총량제를 강화합니다. 또 행정사무감사에서 제안된 의견을 적극 반영해 구 누리집에 수의계약 발주계획 공개기간을 삼 일에서 오 일로 확대하고 과업 내용을 구체적으로 제시해 공개하기로 결정했습니다.